날마다 행복한 묵상 2022년 33번째 주, 오늘은 소선지자 중에 스바냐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스바냐 2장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가사는 버림을 당하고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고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13절입니다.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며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에 떼로 누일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습니다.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아멘. 예, 스바냐라는 책은 말라기와 비슷한 시기에 쓰여진 그런 책입니다. 유다의 남은 자들, 그런 자들이 결국은 회복이 될 것이다. 그렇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갔기 때문에 그들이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다. 그런 내용들을 함께 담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히스기야 왕의 현손일 수 있는 예루살렘 출신의 그런 스바냐. 그래서 이 스바냐가 이 왕족이다라는 것을 특별히 이제 본문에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강조는 임박한 여호와의 날, 그러니까 유다가 이제 멸망할 때가 얼마 안 됐다. 그리고 이제 심판. 그러나 또 하나님께서 그 남은 자들을 궁극적으로는 구원하실 것이다. 이 메시지를 함께 담고 있는 것이 스바냐서입니다. 자, 묵상 질문 1번입니다. 선지자는 누구에게 언제 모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그러니까 지금 이런 어려움이 있는데, 지금 문제가 가득한데, 그걸 모르고 있는 이 백성들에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언제 모이라고 그러느냐? 지나가기 전에. 그러니까 여호와의 진노가 내리기 전에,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에게 이르기 전에, 전에라는 말을 계속 강조하고 있죠. 이제 곧 임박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인데 그 전에 너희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라, 이렇게 지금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전에 돌이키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또 어떤 환경을 통해서 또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돌이키라, 지금 거기 멈춰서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알아듣고 멈추고 어떤 문제가 또 하나님의 징계가 어떤 상황이 벌어지기 전에 돌이키는 사람, 이 사람이 이제 제일 지혜로운 사람이죠. 그죠? 그런데 이제 두 번째, 그 다음에 지혜로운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일이 시작이 됩니다. 어떤 문제가 닥칩니다. 그럴 때, 지금 이렇게 멈춰야 되는 거구나. 내가 돌이켜야 되는구나. 이런 걸 깨닫고 멈춰서는 사람. 그래서 막 시작하자마자 깨닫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죠. 그 다음 지혜로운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비록 어떤 어려움과 시련이 다 끝났지만 끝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때 그렇게 일하신 거였구나. 내가 그때 이렇게 돌이켜야 되는데 못했구나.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깨닫는 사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지나고 나면 깨닫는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좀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이죠. 근데 제일 어리석은 사람은 그런 모든 일을 당해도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고 그냥 그 고통과 어려움만 겪는 불쌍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또 하나님이 사람들을 통해서 환경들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 그런 일이 진노의 날이, 분노의 날이 이르기 전에 깨닫고 돌아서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2번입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받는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겸손한 자들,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과 겸손하다 하는 것은 똑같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은 겸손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고집이나 자기의 주장이나 내 뜻을 먼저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먼저 앞세우는 것이죠. 교만한 사람은 나가 내 신념, 내 고집, 내 뜻, 이것이 제일 앞서 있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근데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 말씀이 먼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따르겠습니다. 겸손한 사람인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나는 하나님 다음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순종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숨겨주신다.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 그렇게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자, 3번입니다. 니느웨는 스스로 어떤 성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까? 결국 어떻게 될 것입니까? 기쁜 성이다. 염려가 없다. 나만 내가 다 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교만했던 그런 성이 니느웨, 앗수르라는 나라입니다. 이렇게 교만하면 결국은 자기가 최고다, 내가 다 할 수 있다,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죠?
여러분, 이 교만은 패망의 근본, 패망의 원인이 되죠. 교만한 사람이 결코 여러분 성공할 수가 없다. 우리는 겸손해야 됩니다. 그죠? 겸손. 겸손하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잘 먼저 듣는 것입니다. 또 그 하나님의 말씀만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실까 하는 것을 기대하면서 주변의 사람들의 말도 잘 듣는 것입니다. 또 환경도 잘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내 뜻, 내 원하는 것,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런 욕망과 그런 욕심에 이렇게 잡혀서 그냥 내 고집대로 사는 것, 이게 교만한 것이죠. 근데 그게 아니고, 아, 나보다 하나님이 더 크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서 다양한 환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신다. 그렇게 이제 하나님 뜻을 먼저 앞세우는 사람들은 겸손하게 환경과 말씀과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따라서 내가 겸손히 이제 그 길을 따라가시오. 그죠? 그래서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들으려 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닫고 멈춰서고 돌이키고 새로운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여러 환경들을 통해서 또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귀가 열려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겸손한 하루가 되시고 또 주께서 말씀하실 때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하나님의 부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또 우리의 마음밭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함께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늘 함께 하시며 말씀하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겸손하게 우리의 귀를 열고 마음을 열어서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려 하고 또 들려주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겸손한 하루, 하나님께 섬김을 받는 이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